네, 안녕하세요. 양사장입니다. 오늘도 LG트윈스 패배를 했는데요. 오프닝에 이걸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난해 우승팀 기아 타이거즈죠. 시범 경기엔 어땠을까요? 4승 6패였습니다. 네, 그러고도 정규 시즌에는 우승을 했습니다. 두산 베어스가 지난해 시범 경기 1위 팀이었거든요. 결과는 어땠는지 아시죠? 와일드카드에 겨우 올라가서 4위로 이제 먼저 유리했음에도 불구하고 5위 KT에게 최초로 시리즈 upset을 당했습니다. 그만큼 시범 경기 성적은 정말 중요한 게 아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기아도 지난해 우승을 했잖아요. 올 시즌 시범 경기 보시면은 이제 첫 승을 했습니다. 예, 그런 만큼 시범 경기는 뭐 거의 진짜 탐색전인 만큼 우리가 선수들의 컨디션을 또 확인을 해보고 또 개막까지 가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시범 경기의 모든 기록은 다 리셋이 되기 때문에 그냥 좀 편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막하고도 우리는 또 많이 패배할 것이고 시범 경기보다도 더 내용이 안 좋은 경기들을 보기 때문에 그래서 좀 긍정적인 부분을 좀 많이 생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뭐 경기는 졌지만 저는 충분히 KT전보다도 조금 희망을 봤다. 특히나 불펜 쪽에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경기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대2 마지막에 롯데자이언츠가 손호영 선수의 희생플라이로 결승 득점을 내면서 LG트윈스의 승리를 거뒀습니다. 선발 투수로 나서 임찬규 선수, 우리 선수들이 다 등판을 했죠. 한 번씩은. 물론 송승기 선수는 두 번의 불펜 등판이 있었습니다만 이 선발 투수 임찬규 선수가 4이닝 2실점으로 점검을 끝냈고요. 타선에서는 송찬의 선수와 김현수 선수가 멀티히트, 특히 송찬의 선수 사직 2연전에서 모두 멀티히트를 기록하면서 타격감이 좋다는 것을 다시 한번 보여줬고, 좌투수 우투수 가리지 않고 이 선수를 충분히 기용할 가치가 있다. 특히나 외야 수비가 이제는 좀 외야수답게 움직임도 그렇고 캐치도 그렇고 하고 있기 때문에 좋았던 것 같고요. 불펜에서는 뭐 뒤에 나온 심창민과 이우찬 실점하긴 했습니다만 사실 이 선수들은 잘해야 1군에서 볼 수 있지, 지금처럼 투구 내용이 불안하면은 안 보면 되거든요. 안 쓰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앞에 나온 최채흥, 김유영, 우강훈 세 선수가 무실점으로 피칭했다는 게 저는 더 고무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1군에 쓸 투수가 많아지고 있다는 점이. 그래서 정리를 좀 해보면은 일단은 임찬규 선수 사실 피안타 많이 맞고 오늘도 조금 위기가 있었습니다만 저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 한 타자에게는 직구만 던지다가 갑자기 한 타자에게는 커브 체인지업 실험을 하고, 임찬규 선수가 볼 배합을 좀 감춘 듯한 느낌이거든요. 예, 원래 임찬규 선수는 이제 수싸움을 많이 잘해서 타자들을 좀 제압하는 스타일이죠. 타이밍을 뺏고 그런 스타일의 임찬규 선수인데 오늘은 뭐 구종 점검하는 느낌이 굉장히 강했고요. 그래서 피안타가 좀 많았을 수 있지만 또 잡아야 될 때는 타자들을 잡아주면서 크게 무너지지 않으면서 무난무난하게 점검을 끝낸 것 같고, 사실은 슬로우 스타터 기질이 있어요, 임찬규 선수가. 그래서 3월에는 이 정도의 피칭이면은 뭐 개막하고 나서도 바로 기대할 수가 있는데, 이전 시즌들에서는 한 5월까지 컨디션이 올라와야 되는, 또 그래서 시범 경기나 또 개막 초반에 굉장히 피칭이 안 좋았었는데 오늘은 일단은 안타를 많이 맞으면서도 크게 뭐 실점하지도 않고 뭐 제구가 갑자기 많이 빗나가서 흔들렸거나 하지도 않고 그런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예년보다 좀 몸을 잘 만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좀 기대를 해볼만 합니다. 그래서 임창규 선수의 좋은 피칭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타선에서는 김현수 선수의 침묵을 깨는 안타가 있었고 장타가 있었습니다. 지난 경기 동안에는 안타가 좀 나오지 않았는데 김현수 선수가 오늘 또 첫 타석 깔끔한 안타에 이어서 3루타까지 기록을 했었고요. 사실은 뭐 지금 타선을 보면은 오스틴 선수랑 박동원 선수가 잠잠한데 이 두 선수는 아시잖아요. 오스틴 처음 왔을 때 시범 경기 못해서 조금 불만이 많았고 팬들이 2024년에도 시범 경기랑 초반에 조금 부진해서 오스틴 방출하자는 얘기도 봤습니다. 진짜로. 예, 근데 결국 해내고 2년 연속 골든글러브 타잖아요. 천천히 기다리시면 되겠습니다. 예, 초반 가지고 시즌이 끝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난해 삼성도 초반에 흔들렸다가 쭉쭉 흐름 타면서 코리아 시리즈 준우승까지 했잖아요. 가장 초반에 빨리 스타트를 안 끊어도 가장 결국 늦게까지 야구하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스틴 선수나 박동원 선수나 지금 잘 치는 타자는 아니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정규 시즌 중반 가서 못 칠 때 걱정을 하시는 거지 지금은 뭐 그렇게 걱정할 필요 없다고 보고, 이제 김현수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 부진했기 때문에 이런 안타들 장타들 나와주면은 계속 흐름을 이어갈 수 있으면 좋죠. 그래서 뭐 김현수 선수나 오지환 선수나 박해민 선수나 확실히 지난해보다는 준비 과정이 좋다는 점, 예, 홍창기와 신민재 여전하다는 점, 타선에서는 컨디션 끌어올릴 선수들은 끌어올려주고 문성주 선수 돌아와주면, 제가 이런 것도 있어요. 지금까지 수원 사직에서 경기를 치렀는데 이제 하루 쉬고 대구로 가잖아요. 타자 친화적 구장 아니겠습니까? 여기서 장타 치고 홈런 치고 하면 되고, 또 그 다음 경기가 인천 랜더스필드예요. 여기도 홈런 많이 나오는 구장이죠. 이때 타자들 타격감 왕창 끌어올리면 되고 홈런 치면 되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거기는 뭐 안 넘어갈 것도 넘어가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뭐 타선이 폭발하는 경우도 있지만 뭐 그러다가도 또 잠잠하는 게 시범 경기고 초반에 감을 찾기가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선수들 좀 컨디션적인 측면에서 끌어올리게 되면은 또 좋지 않을까라는 느낌이 들고요. 송찬의 선수가 오늘 타격감이 좋았다는 점, 이틀 연속으로 타격감을 또 끌어올렸다는 점, 거기다가 오늘은 몸쪽에 잘 붙인 공이에요. 빠른 볼을 받아쳐서 적시타를 만들어냈다는 상당히 고무적인, 송찬의 선수도 점점 개막 엔트리를 향해서 잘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김현수 선수와 송찬의 선수를 필두로 전체적으로 뭐 점수는 적게 났지만 타자들이 찬스를 만들어가는 부분은 확실히 가지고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불펜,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심창민, 이우찬 라인에서 실점이 나왔습니다. 이 선수들은 조금 4-4구 내주는 것 때문에 이게 또 흐름상 4-4구 내줘도 막을 것 같은 느낌이 있고 4-4구 내주면 무조건 실점할 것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우강훈 선수나 뭐 최채흥 선수나 뭐 김유영 선수나 4-4구를 내줘도 뭐 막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또 김유영 선수는 깔끔하게 4-4구 없이 잘 막았고요. 물론 우강훈 선수나 최채흥 선수는 볼넷을 주긴 했습니다만 또 각자들의 강점을 잘 살렸던 것 같습니다. 오늘 최채흥 선수가 나왔죠. 롤모델이 임찬규다. 찬규 형을 따라갈 거다 라고 최채흥 선수가 말을 많이 했는데 주자를 내보내긴 했습니다만 연습 경기 포함해서 3경기 연속 무실점이고요. 오늘은 KT전에 이어서 102km짜리 커브가 또 롯데 타자들을 조금 현혹을 시키는 그런 구종이었던 것 같고, 이 최채흥 선수 공을 보면은 참 신기합니다. 직구는 130대 중후반, 슬라이더는 또 각이 그렇다고 풀리는 것도 아니고 슬라이더 각으로 떨어지거든요. 근데 고속 슬라이더, 이 직구 구속이랑 얼마 차이가 안 나는 132, 133 이 정도 나오고, 또 커브는 또 엄청 느리고, 이것 때문에 타자들이 좀 힘겨워하는 것 같은데 마치 임찬규 선수가 직구 체인지업 커브 쓰는 것처럼. 그래서 최채흥 선수는 제구만 좀 안정이 된다면, 갑자기 볼넷 주는 것만 없다면 더 내용이 좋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무실점으로 막고 있다는 건 어쨌든 이 선수가 공이 1군에서는 통한다, 구속은 느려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우강훈 선수가 나왔습니다. 아까 102km짜리 커브를 보셨다면 오늘의 최고 구속 153km를 기록한 우강훈 선수의 힘있는 직구를 보셨을 겁니다. 물론 오늘도 볼넷이 있긴 했습니다만 저는 우강훈 선수 KT전에 봐도 수비만 좀 따라줬으면은 내용이 더 좋았을 것이다. 분명히 이 선수의 구위는 타자들의 힘으로 제압할 수 있는 그런 정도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예, 그래서 오늘도 또 침착하게 잘 맞고 내려갔는데 진짜 제구만 좀 신경을 써준다면은 좌우 코너 활용할 거 없이 그야말로 공을 네모 안에만 <laughs> 넣으면, 가운데 안에만 공을 던지면은 충분히 박명근 선수랑 함께 사이드암 불펜을 구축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심창민 선수랑 정우영 선수는 조금 시간이 많이 필요할 것 같은데 우강훈 선수나 박명근 선수는 개막 엔트리에 들어도 되지 않을까. 물론 이제 더 중요한 상황에서는 당연히 박명근 선수를 먼저 써야겠지만 우강훈 선수도 충분히 1군에서 할 역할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실 김유영 선수도 기대를 저는 또 많이 했는데, 왜냐면 팀에 지금 왼손 불펜 투수가 조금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최채흥 선수랑 이우찬 선수랑 김유영 선수가 경쟁을 하고 있는데, 임준영 선수는 조금 있다가 재활 끝나고 오고요. 예, 그래서 개막 때 일단은 최채흥, 이우찬으로 갈 것으로 보였습니다. 왜냐면 김유영 선수가 일요일날 제구도 안 되고 구속도 좀 안 나왔거든요. 근데 확실히 또 조정기간을 거치고 하니까 첫 실전에서 첫 1군 등판이 아니라 또 본인에게 익숙한 사직구장이라 그런지 몰라도 구속도 145까지 나왔고 깔끔하게 3자 범퇴로 이닝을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최채흥 선수랑 김유영 선수랑 왼손 불펜 두 명 놓으면 될 것 같아요. 점점 좋아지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또 이렇게 불펜에 지난주까지만 해도 정말 사사구도 많고 또 많이 맞기도 하고 조금 걱정이 많이 됐는데, 이번 롯데 2연전을 통해서 사실 롯데가 타격에서는 지난해 정말 좋았거든요. 롯데 타선을 상대로도 불펜이 전체적으로 괜찮았다는 점 한번 짚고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숨 돌렸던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롯데와의 2연전 1승 1패로 마감을 합니다. 사실상 뭐 시범경기 이제 절반 정도 소화를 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6경기 남았습니다만. 그래서 내일은 또 경기가 없고요. 내일 엘친마당을 통해서는 또 이 4경기를 통해 본 1군 엔트리 예상을 한번 해보고요. 또 다음날 아침에는 또 나머지 시범경기에서의 관전 포인트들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